자, 이 사주는 자월의 경금일간입니다. 자월은 동물로는 쥐달이고 해자축 요 세 개의 달은 겨울입니다. 겨울은 수의 계절이죠. 수의 계절 겨울의 경금일간 경진일주입니다. 자, 이 사주명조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 사주팔자 명조입니다. 현재 감옥에 있는데 언제쯤에 석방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팔자 명조는 월지와 일지가 자진합을 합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팔자의 금수의 기운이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퍼센트가 금수의 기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화를 써야 하는 그러한 팔자 명조지요. 자, 올해 이제 대운이 바뀌었습니다. 을미 대운으로 대운이 바뀌었는데 현재 이 대운도 그리 나쁜 대운은 아닙니다. 지지가 화의 기운으로 가고 있죠, 대운이. 자, 그런데 이 대운의 천간에 을목을 써야 하는데 이 을목이 연간에 사주팔자 원국에 연간의 경금과 의경합으로 묶였습니다. 그래서 이 을목을 써먹지를 못하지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도 천간의 을목 아래 지지사와 목화의 기운이 좋게 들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도에 들어온 천간의 을목은 일간을 자꾸 묶으려고 합니다. 일간 자체가 묶이지는 않는데 자꾸 묶으려고 하죠. 의경합으로 묶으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 지지 을사년의 사화는 내가 앉은 자리 일지의 진토와 진사, 지망살을 맡고 있습니다. 자, 지망살이라고 하는 것은 땅에 그물을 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그물이 쳐져 있는 그러한 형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는 거죠. 자, 이 그물이 찢어질 때 석방이 되겠지요. 이 그물이 언제쯤에 찢어지는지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달이 되면 이제 병술달입니다. 자, 병술달은 이제 천간의 병화는 이 팔자명조가 목화의 기운을 써야 하는 그러한 팔자명조이기 때문에 화의 기운을 쓰는 그러한 달이지요. 그리고 아래 술토가 들어오면서 앉아있는 자리 일지를 쳐버립니다. 진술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진사, 지망, 그물이 찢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도 상당히 좋습니다. 십일월 달은 또 정해달입니다. 천간에 정화, 정화 써먹는 글자가 들어오면서 아래 지지, 정해달의 해수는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해수가 이 진사, 이 그물을 찢어버립니다. 사해충을 치죠. 그러면 이 진사, 그물이 찢어버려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사제의 신명도사가 보기에는 윤석열 대통령은 곧 석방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